따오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달밤에 산책 나왔지롱.
뺑 뺑 뺑.
<laughs> 아니, 아니 재밌다 재밌다.
아, 오해, 오해.
난 널 웃겨서 쳐다보는 거야.
<laughs> 안녕 안녕 반가. 여러분 여기 어디게요?
공원보다는 놀이터예요.
여러분 come on.
하이.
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오랜만에 와서 <laughs>
너무 낮아졌어. 와! 와, 안녕.
야, 우리 시합하자. 누가 더 멀리 하는지.
야, 나 장난 아니야.
야. 여러분.
이렇게 작아진 얘네.
<laughs> 너 진짜 귀엽다. <laughs> 자동차 타고 가.
야, 다리가 안 껴져.
잠깐만 잠깐만. 지선이 자동차 타는 거 같아.
에, 다리가 안 껴져.
귀여워.
내 다리가 길었어요. 뭐야?
혹시 이거 부러지는 거 아니죠?
아니야, 아니야. 스프링은 생각보다 강할 거야.
괜찮아? <laughs> 아, 너무 귀엽다 너. 음.
나 놀이에요. 어? 나 어떻게 해야 내 그림자 보여?
안 보이냐?
어, 내 그림자 있잖아. 자, 자.
하트예요 여러분. 그림자 하트.
내 핸드폰, 핸드폰에 가리지나?
안 보여.
그 뭐지? 이건데 강아지?
어! 어, 보인다.
어, 어, 어.
하트를 만들어보자 지선아.
그 너가 이상. 아이 진짜. 아 진짜 별로다. 진짜. 아 진짜. 아 진짜. 아 진짜.
여기 롯데월드 아니고 어, 어. <laughs> 여기 놀이공원 아니고요. 놀이터. 어저 저도 내려갈 것 같아. 아 배야.
야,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미끄러워?
너 어디 있어? 좀 힙한 느낌으로 뮤비 좀 찍어주시겠어요?
야, 여기 거미줄 있어.
약간 이런 느낌 아니에요?
거미줄.
뱅뱅뱅 뱅뱅.
네.
왜 왜?
거미줄 있어.
거미줄 있어?
손잡이에 붙었어.
<laughs> 내가 뗐어.
잘했어.
여러분 제가 뗐어요. 아, 혹시 너무 멀미가 나신다고 조금 차분하게 할까?
오, 아주 건강.
건강해진 느낌인데
여러분 다리를 쭉쭉 찢으세요.
안정적이네요?
지선이 저거 하니까 다리가 길어 보인다? <laughs> 전 사실 원래 되게 길어요.
밑에서 찍어줄게. 되게 길어 보이게. 어때요?
안녕하세요.
<laughs> 세상, 야, 세상 짧아 보인다.
다리가 길어 보이는 지선이에요. 야, 안 돼.
야.
안 돼. 그거 하지 마.
가야 돼. 안녕.
반가웠어요.
반가웠어.